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서 추가경정 예산안 시정연설을 했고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결국 파행으로 끝이 났습니다. 배종찬 인사이트K 소장과 함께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재명 대통령 또 여야 지도부 또 우원식 국회의장과 인사를 하고 했는데 필요한 시정 연설이죠. 왜냐하면 추경 예산을 이제 통과시켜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 왜 이렇게 추경 예산을 30.5조 원 또 30조 5천억 원을 편성했나 이걸 설명하는 것이고, 여기 내용에 이제 좀 이견이 있는 것이 전국민 지원금이고 또 왜 이렇게 신속하게 편성하느냐라는 이유, 그리고 빚 탕감이 들어가느냐 부분을 갖다가 이제 설명을 한 거죠.
네. 네. 네.
조금 이제 어색한 부분이 있긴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중간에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의힘 의원 쪽을 향해서 호응이 없네요, 뭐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뭐 경색된 분위기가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국무총리 후보자와 관련돼서 파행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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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최근에 나오는 뭐 지지율도 상당히 좀 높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자신감을 빡 가진 채 들어가서 또 워낙 이제 민주당 쪽에서 당대표 시절에는 그렇게 악수를 하는지 몰랐는데 막 달려들어서 악수를 해요.
네. 예, 예.
이재명 대통령.
그렇더라고요.
예.
이게 아마 당대표 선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
이제 가만 눈도장을 찍어야 되죠.
예, 예, 예.
대통령이 언제 또 장관으로 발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재수만 보지 말고 선우만 보지 말고 나도 좀 장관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네. 예, 예, 예. 예. 예.
뭐 이게 아닌가 싶기는 한데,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죠.
네. 당연히. 예, 예.
우리나라는 지금 약간 준의원 내각제처럼 의원들이 또 대거 또 장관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건 뭐 대통령이 다 인사권은 전적으로 행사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빨리 이제 추경을 해서 그만큼 지금 SOC 투자, 좀 철도, 도로 이런 부분의 투자를 통해서 공공건설 경기를 좀 활성화시켜야 된다는 이야기, 이런 부분들, 빚 탕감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113만 명이 악성 연체자들이다. 그런 부분들을 좀 탕감시켜줘야 되지 않겠냐는 부분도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했습니다.
이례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뭐 당연한데 인지한다고 할까요? 야당 의원들하고도 일일이 악수하는 모습을 연출했어요.
그렇죠. 그걸 해야 되죠.
예.
오늘은 뭐 이렇게 피켓을 들고 뭐 침묵 시위하는 건 없었고요.
네. 네. 예.
또 악수를 하면서도 뭐 국민의힘으로서는, 그렇죠.
대화를 나누고 뭐 하더군요.
국민의힘으로서는 흔쾌하지는 않겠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악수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보였는데 좀 뻣뻣한 사람도 있었는데 상당히 좀 또 적극적인 사람도 있었어요.
예, 예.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좀 의심 아닌 의심을 하게 되는 게, 송미령도 지금 유임이 됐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장관 자리를 노리는 분이 계시는 거 아닌가.
<laughs> 예, 예.
근데 김칫국부터 마셔서는 안 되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 얘기를 좀 해보죠. 이틀 동안 여야가 치열하게 공방을 벌였고 결국 파행으로 끝이 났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어떻게 보셨어요?
제가 오늘 시정연설에서 풍경을 말씀드릴게요.
예.
김민석 총리 후보자도 국회의원이잖아요.
예, 예.
만면의 미소를 띠더라고요. 그리고 만면의 미소를 띈 채 대통령도 악수를 했고 그 이야기는 고생했다.
예. 예, 예.
통과 아니겠어.
예, 예, 예.
이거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파행은 있지만 의혹이 해소는 안 되죠.
예. 예.
그리고 김민석 총리 후보자로서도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물론 이제 이걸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경우와 비추어서 물타기를 할 건 아닙니다만 누군가로부터 또 정치 자금을 지원받고 그걸 명쾌하게 해명을 하기는 매우 어려운 거죠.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정치 자금이라는 것이 이른바 우리가 출처를 알 수 없는 돈이잖아요.
예.
근데 출처를 밝히라고 하니까 밝혀집니까?
예.
그게 안 되는 거죠. 은행 계좌라든지 출입국 관리하는 부분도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지 다 이게 뭐가 떳떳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가족 관계 관련된 부분은 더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예.
왜냐하면 이게 더군다나 사생활인 부분도 있을 테고 그런 것들이 이제 공개되었을 때 사실상 이제 국무총리 되면 공인이 되는 겁니다만 매우 어렵죠. 여기다가 뭐 학위부 관련되는 부분은 김희정 의원이 아예 그냥 카피킬러를 돌려가지고 표절률이 41이에요. 표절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뭐 반북자, 도북자 뭐 그 이야기 계속 나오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유독 지금 김민석 의원의 대처는 뭐 자료도 없고 증인도 없고 참고인도 없으니까 톤이 국회의원 시절에 또 지난 선거 때는 굉장히 우리 TBC도 출연하지 않나요?
예, 예.
그러면 상당히 또 발언이 힘차요.
예.
예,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으로 봅니다. 이랬는데 인사청문회에서는 할 이야기가 없는 거예요.
네.
이게 유구무원이 그러니까 그렇다고 봅니다.
네.
그렇게 인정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게 좀 톤이 낮아졌어요.
예.
참 안타까워요. 근데 어찌 보면 이게 인정해버리면 조국처럼 된다.
예.
그런 게 워낙 정치권에 지금 파다하다 보니까 끝까지 이른바 뭐 우리가 제가 이걸 옮길 수는 없습니다. 존버라 그러죠.
예, 예.
버틴다. 근데 결국은 버텼고 통과될 가능성은 높다라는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게 쌓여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쌓이고 쌓여서 우리가 왜냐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권투에서 잽이 제일 무서워요.
네.
왜?
예. 계속.
어퍼컷은 어쩌다가 한 방 맞아요. 잽은 계속 맞아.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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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예.
권투 중계할 때 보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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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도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았잖아요. 근데 계속 얻어맞으니까 무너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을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도 명심하시라. 명이잖아요.
예.
명심해야 된다.
명심보감입니다.
뭐 국회 통과는 자신을 하셨는데 일단 뭐 야당의 분위기가 이러니까 심사경과 보고서는 채택이 안 되겠죠.
안 하죠.
안 되겠죠. 예, 안 되고.
안 하죠. 채택될 보고서가 몇 명 안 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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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비교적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잘 관리를 한 사람들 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은 가능성도 있고 지금 이종석 채택됐죠?
예, 예,
그러니까 이종석 박사 같은 경우에 이종석 국정원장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재산 부분들이 말끔한 것 같아요.
예, 음, 음,
몰라 더 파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결과적으로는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이 도덕성일 거예요.
예,
재산 부분, 그 다음에 부동산, 특히 부동산이잖아요.
예,
지금 뭐 조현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이야기는 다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부동산 공화국이에요.
예. 뭐 다른 장관은 그렇게 통과가 될 것 같고 총리는 여소야대 정국이니까 뭐 당연히 동의안이 통과될 것 같습니다.
예.
민주당 전당대회 얘기해보죠.
네.
8월 2일이에요. 지금 박찬대 전 원내대표, 정청래 법사위원장 일단은 두 사람이 나와 있어요. 후보 등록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뭐 서로 웃으면서 시작을 하긴 하는데 유튜브에서의 설전들이 예사롭지 않아 보이던데.
저는 이게 재밌는 게 많은 사람들은 지금 박찬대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근데 저는 모른다고 봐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시나리오가 시나리오대로 가면 이건 또 드라마가 아니거든요.
아닌 거죠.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지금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도 무소불위야.
예, 예,
초일극 체제야. 근데 지금 대통령인데 누가 덤벼들겠어요?
예,
근데 대통령의 후광을 들고 나온 박찬대. 박찬대야, 찬대야, 찬대가 찬대, 대표 찬대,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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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오죽했으면 전당대회 때도 보면 김민석 후보가 왜 지지율이 안 나오는 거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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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확 올라갔잖아요. 정봉주 쭈그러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이 막강한 건 맞아요.
예,
그런데 저는 이게 전당대회 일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예. 이 많이 남은 거예요, 맞아요, 사실.
몰라. 8월 2일까지니까 이게 몰라요.
예, 예, 네,
그리고 정청래가 물론 뭐 이 돌출 발언도 하고 뭐 여러 또 이 말실수들이 많잖아요.
예,
이른바 리스크잖아요. 이 발언이.
예,
굳이 또 아들 때문에 가뜩이나 속이 상해 있는 대통령 아들 결혼식이 그 아들 결혼식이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아들 결혼식 가서 뭐하러 그 영상을 찍어요.
네, 예, 예,
오리엔트 시계공 동료들한테 이재명 공부 잘했습니까? 이런 거 싫어해요. 이재명 대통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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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싫어해. 그런데 그런 이야기 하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은데 지금 이게 모르는 게 그런데 일반 당원들 중에서는 또 좋아하는 사람들 있어요. 이게 달라져요.
네.
개딸들하고 일반 당원들하고 이게 정권을 잡으면 조금 더 색이 변해요.
네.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 더 질 것 같은데 우리가 윤석열 전 대통령도 호우 시절이 언제인 줄 알아요?
네, 예.
당선자 시절이 제일 좋았던 거예요.
아.
임기 들어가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취임하기 전에. 예.
지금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국제정치하고도 연관돼 있어요.
네.
여러분 단순히 보면 안 됩니다. 근데 정청래 뒤에는 누가 있느냐?
네.
김어준이 있죠.
예, 그 얘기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하셨는데, 예.
아니 이거는 제가 물어봐도 대답 안 할 건 안 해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난 전당대회 때는 김어준이 정봉주 밀었다가 안 됐어.
네.
그러니까 약간 이 김어준 견제도 있는 거예요.
아. 네.
개딸들은.
아.
그렇다고 해서 김어준을 까진 않아.
예.
왜냐하면 지금 양대 축이에요. SNS 축은 김어준, 또 이게 정상적인 이 국정 운영 축은 이재명이에요.
예. 네.
그런데 이쪽이 정치인들이 워낙 가까워요.
예.
서로 인간적으로.
예.
그런데 저는 왜 모르겠다 했냐면 시간이 많아.
예.
항상 전쟁이 벌어질 땐 시간이 많으면 안 돼요.
네. 시간이 변수.
그러니까 시간이 변수인데 이렇게 되면 몰라요.
네.
사람들도 그러면 뭐 이재명 대통령 쪽이 다 진단 말입니까? 다 가져간단 말입니까? 우리가 이게 유명한 이야기잖아요. 우리가 영화 친구를 봐도 뭡니까?
예.
이번에 막 저격수 역할을 했던 곽규택 의원의 형님, 곽경택 의원, 곽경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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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 예. 예, 감독.
감독이 고마해라, 많이 묻다, 아이가 이거 하잖아요.
네. 네.
그거는 뭐냐면 이게 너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그게 대한 반발 심리도 있어요.
네.
정권 초반이라서 누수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지만 몰라요. 이게 많이 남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지금 공직자로서 이 철저하게 검증을 받는 시간을 가진 건 아니죠. 두 사람 다.
예.
그럼 정청래는 이미 까발려질 대로 다 까발려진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아니, 대답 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까발려지죠. 근데 이제 지금 박찬대는 그동안 그냥 고분고분 관리 비서형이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네.
인천 연수구에 지역구를 두고 있기 그래서 이게 너무 이게 잔잔했던 사람이 뭐가 하나 툭 하고 터지면 이게 걷잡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표현하더군요. 예, 예. 네. 예.
그런 부분들은 대통령도 국정 쪽에 가 있기 때문에 당대표 시절 때문에 당대표 시절처럼 왜 지지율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해줄 수는 없는 거예요.
예, 할 수가 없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저는 변수라서 지금은 박찬대, 시간이 흐를수록은 정청래.
예. 예. 예.
오늘 악수도 일부러 이렇게 손을 모아고 같이 하더라고요.
같이 하죠.
예, 예, 예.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했죠.
예, 예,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옛날 말씀드립니다만 손을 어떻게 쥐느냐가 중요해요.
예. 아.
이걸 두 개를 쥔다?
네.
그러면 서영교 의원일 때 봤잖아요.
예.
너무 절박해 보여.
음. 음.
절박하면 이게 조금 힘들어져요.
음.
당당하게. 그래서 그 사진을 좀 우리가 유튜브니까 우리 편집팀에 찾겠죠.
예. 예.
그죠? 그 사진에 누가 더 절박하게 지금 잡고 있느냐.
예.
아, 이걸 좀 봐야 돼요.
<laughs> 그걸로 판단할 수 있다.
중요한데 아까 국제정세 이야기한다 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왜냐면 대통령은 7, 8월에 정신이 없어요.
아.
왜? 7월 달에 특히 정신이 없는 게 트럼프.
예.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호적수는 지금 국민의힘이 아니야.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의 경쟁자와 대항마는 서로 이렇게 한판 붙는 상대는 트럼프입니다.
네. 네.
왜냐? 지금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했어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예.
그럼 이재명 대통령이 갔더라면 만났겠죠.
예, 예, 예.
근데 뭐 시정연설도 있고 이제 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지금 방위비, 야, 나토 회원국들 5% 올려.
네.
GDP의 5% 올려. 다 올리겠다고 얘기했어요.
네.
단 한 나라가 반대를 했습니다. De nada, obrigado.
음.
스페인.
네.
스페인 지도자가 우리는 못 올리겠걸랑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어, 그래? 관세 2배 때려줄게.
음.
지금 스페인이 난리가 났어요.
예.
Obrigado, de nada.
예. 무슨 뜻입니까?
Gracias.
예.
나도 몰라.
예. 아, 그게 큰 변수죠.
네. Donde voy.
예, 예.
이렇게 돼버린 거죠.
예.
Bésame mucho.
예, 예.
지금 아는 거 총동원하는 거예요.
예, 예.
스페인은.
저도 어디 주워 들은 건 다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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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로하, 알로하는 아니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방위비가 문제잖아요.
예.
지금 트럼프보다 막강한 지도자가 있나요?
없다고 봐야겠죠.
누가 까불면 그래?
예.
벙커버스터 때려줄게. 이거예요. 꼼짝을 못합니다.
예.
전 세계가 지금 5% 올린 이유 뭔지 아세요? 말 안 들어?
음.
알았어?
음.
<laughs> 이거죠.
예.
큰일 날 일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의 뭐 하버드대 파월 연준 의장도 지금 막 뒤흔들잖아요. 아, 그래? <laughs> 임기 마치고 싶어?
예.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예.
이게 한국 방위비 협상 안 한다고 3배 올려? 무서운 겁니다.
자, 우리 민주당 전당대회 얘기를 통해서 국제정세까지 짚어봤고요.
네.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를 좀 해보죠. 뭐 8월 얘기는 이제 더 이상 구문인 것 같고요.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가 원래 이제 원내대표 선거 때 쟁점이었는데 이달 말 끝나는데 그냥 끝날 것 같아요.
끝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제가 끝난다고 몇 번 이야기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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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지금 자꾸 다시 보기하게 만들지 마시고. 왜냐하면 이거는 첫 번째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생각은 좋아.
예, 예, 예.
그리고 또 우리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상당히 또 혁신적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뭐가 없냐?
예.
정치에서 제일 중요한 건 세력입니다.
세력이요. 예.
내 세력이 없어.
예, 예.
근데 누가 버텨줘요?
예.
초재선 의원?
예.
버텨줘요? 안 버텨주죠.
힘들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김용태 비대위원장으로는 자기의 그 존재감을 그냥 끌어올리는 거예요. 지금 전국 행보하면서 당권 도전을 해볼까?
예. 예.
그러면 이제 나갔을 때 물론 뭐 당대표가 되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야, 김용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에는 뭐 개혁신당까지 넓혀서 이준석 또 김재섭 뭐 김용태 이랬다면 아, 이제는 용태다 용태.
예.
용태다 용태 되는 거예요. 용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으로서는 지금 다른 거는 뭐 기대할 게 없는 거죠. 대통령 앞에서 뭐 7개를 제안했잖아요.
예.
대통령 국정 운영에 지금 빡센데 7개 그걸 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청래 의원은 무례하게 짝이 없다 뭐 난리를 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김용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그래도 언제 당대표 해보겠어요. 근데 지금 지명직 당대표지만 비대위원장 해봤잖아요.
네.
아, 이게 좀 짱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으로서 최선인 것이고, 그 다음 질문 뭐 이런 거 하실 거잖아요. 뭐 혁신위원장 될 거냐.
네.
아, 누가 시켜줍니까, 김용태 비대위원장을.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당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민주당은 혁신위원회 안 만들잖아요.
예, 예.
왜 안 만드냐? 아니, 정권 잡았으니까.
예, 예.
그러면 옛날에는 정권 못 잡고 이럴 때는 혁신위원회 만들고 그랬잖아요.
예.
자, 혁신위원회 국민의힘 만들잖아요. 그죠?
예.
정당은요, 아실 거예요. 여의도 정치에서 정당은 혁신위원회를 만드는 순간부터 혁신 안 해요.
네.
그래서 혁신위원회를 통해서 뭐 혁신을 할 겁니까? 이런 질문을 하려고 했다면 하지 마세요.
네. 네. 아니, 근데, 자, 이제 임기가 끝나면 지도체제가 지금 이제 송언석 원내대표 중심으로 가는 거죠?
가는 거죠.
그죠?
전당대회까지는.
예.
그래서 지금 전당대회가 8말 9초, 8월 말에 할 것 같아.
예. 예.
그럼 8월 말에 하는 거예요. 그때 김문수냐 한동훈이냐 한동훈이냐 김문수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5가지 개혁 아니고 뭐 이 논의 자체는 다 새 지도부로 넘어가는 거고.
넘어가는 거죠.
예.
그것도 할지 안 할지 그중에서는 안 할 것도 많아요. 5개인데 2개 하면 많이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뭐 당무감사 있고 그러면 당대표가 되는 사람이 거기서 나온다 그러면 그 사람 당무감사 할 수 있어요?
예.
하기 힘든 거죠. 내년 지방선거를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프로세스로 보면 8월 말까지 바로 전당대회 준비 들어가야 되니까 뭐 이런 논쟁 자체가 없을 거고 그냥 거의 관리형으로 원내대표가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거 끝나고 나면 또 지방선거 준비해야 될 거고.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예.
정신없는 거예요.
예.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참, 김용태 비대위원장 얘기 아까 하셨으니까 이거 하나 여쭤보죠.
예. 예.
유승민 전 의원하고 비공개로 만났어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세요?
우군 확보죠. 그러니까 유승민 전 의원도 비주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참 외롭잖아요. 그런 유 전 의원을 찾아서 한번 상담을 한 거죠. 이럴 때 컨설팅을 하는 거예요. 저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뭐 모르긴 모릅니다만 TBC를 통해서도 또 TK 경주 배신 저한테도 곧 뭐 연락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네.
왜냐면 상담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상담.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는 사람을 통해서 상담을 해요.
예.
그래서 뭐냐, 내가 행보가 어떻게 되느냐, 내 위치가 어떠냐, 이런 부분들을 상담하는데 유승민 전 의원을 만나서 그분 물어보겠죠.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이런 저런 상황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당권 도전했으면 좋겠냐 하면 뭐라고 이야기를 했겠어요?
예, 예. 예, 예.
유승민 전 의원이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모르겠어요. 가만히 있으라 그랬을까요?
나가라고 하죠.
나가라고 하나요?
유 전 의원은 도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김 위원장 나가라 이렇게 했죠.
네.
그래서 이제 그 자신감을 안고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행보는 뭐냐면 이미 마음에는 나가겠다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아, 당권 도전한다.
물 들어왔을 때 물 빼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노 저어야죠.
설사 당대표가 안 되더라도 아, 김용태의 존재감은 빵 터지는 거죠.
예, 예. 예.
용태다, 용태.
네.
용되는 거죠.
나오신다고 보시네. 예. 오세훈 서울시장 얘기 좀 해볼게요.
네.
이게 좀 어디 단독 보도 이렇게 형태로 나왔는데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의 합당을 강조하고 그리고 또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이 국힘 전당대회에 출마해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죠. 이게 뭐냐면 일종의 보수연대예요.
예. 예, 예.
이렇게 보수 세력의 단일화.
예.
왜냐면 쪼개져 있으면 당장 내년 지방선거부터 힘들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아니, 생각해 보시자고요. 오세훈 시장이 내년에 전대미문의 오선 서울시장에 나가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적임자가 없어. 또 경쟁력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래도 현직 시장만 한 사람이 있나요?
아, 그럼요.
그런데 그렇죠.
프리미엄이 크죠.
이재명 지금 정부에서 내년 지방선거는 민주당은 사활을 걸 거예요. 그래서 다 싹쓸자. PK도 다 싹쓸이 해버리자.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구청장도 우리가 다 탈환하자. 지금 2022년 6월 달에 있었던 지방선거는 대선 탄력을 받아가지고 국민의힘이 많이 된 거지 뭐 후보자들을 보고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개혁신당까지 쪼개진다?
똑같이 적용이 되겠죠. 예. 예.
개혁신당이 생각해 보십시오. 40대 40인데 개혁신당이 10%를 국민의힘을 가져간다.
예.
그럼 다 민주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시장은 대선은 대선이고 일단 자기도 지금 내년 지방선거에 살아야 돼.
예. 지방선거 있으니까. 예.
그러면 이준석과 사이가 좋은 사람이 누굽니까? 오세훈이죠. 또 사이가 좋은 사람이 누구예요?
예, 예.
홍준표도 있죠.
예.
그 이야기는 안 할게요.
네.
그러면 이번에 이른바 오리연합이죠.
예.
오세훈, 이준석, 오리연합.
아, 우리. 예.
이렇게 해서 연대가 되면 이것에 오 시장도 기여를 했다.
예. 예.
그러면 최근에 뭐 명 어쩌고 시끄러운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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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도 이제 날려버릴 수가 있고, 그러면 오 시장도 하나의 또 자기가 판을 키우는데, 판을 만드는데 역할을 했고, 그러면 지방선거에서 일정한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으로 오선 서울시장이 된다. 그럼 뭐겠어요? 당장 대선 후보예요.
예.
그날부터.
예.
지금도 대선 후보지만 그날은 완전히 이제는 거의 독보적인 국민의힘에서는 대선, 물론 이제 한동훈 전 대표도 있고 하지만 상당히 앞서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슬슬 그런 어떤 밑밥, 밑뿌리기, 이런 어떤 전략적 접근도 오 시장은 하고 있다.
대선 후보지만, 예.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이 연대는 이해를 하겠는데 이준석 의원의 전대 출마 이 부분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있습니까?
아, 이거 아시면서 왜 물어보세요?
그래도 답을 한번 해주세요.
알면서.
이거 가능성이 예, 상상력인가요, 정치적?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는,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본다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지, 당장에는 아니 단일화 안 한 이준석 의원의 국민의힘 전당대회 8월 달에 출마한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시간도 얼마 없어요. 예. 아니, 근데 오세훈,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개코는 아니잖아요. 네네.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